어, 오늘 심리학 강의는 일단 첫 번째는,
야, 잠깐만, 잠깐만. 나도 좀 방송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잠깐만. 잡고 있어?
아, 당신 이거 들고 있어야지.
아까 들고 있는 잠깐 이것 좀 땡겨오게.
아, 네, 글씨를, 글씨는 보지 마라, 얘들아.
이성보다
감정에 호소하라.
지금 뭐 보면서 쓰는 것 같은데, 글씨?
아, 준비된 거 쓰는 거지. 하이더의 균형이론. 안 보고도 쓰잖아, 이렇게. 오늘은 두 가지만 하겠어. 이거 보이냐? 잠깐만, 내가 이렇게 해서 잠깐 보여줘, 비춰줘야겠네. 요거, 요거 할 거야, 요거. 이게 뭐냐면, 일단 이성, 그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하는 심리학 강의가 그 막 여자를 어떻게 여- 연애하겠다 이, 이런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냥 사회에서 진짜 필요한 심리학 그걸 하는 거야. 근데 이 이성보다 감정에 호소하는 건 뭐냐면, 아, 보라그램님 어서 오세요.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사람은 그러니까 자기는 되게 이성적이라고 생각을 해. 근데 알고 보면 굉장히 사람은 그냥 감, 감정적이거든? 감성적이 아니라 감정적이야. 이 대표적인 얘기가 이제 일, 일 번에 대한 컨텐츠야. 이- 이거에 대한 컨텐츠가. 이게 무슨 사례가 있었냐면, 첫 번째 그 회사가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 이제 B라는 회사, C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보라면 팍스그랩인가? 팍스그랩?
보라그랩이 팍스그랩, 아, 팍스그랩이야? 팍스그랩인가, 팍스그랩인가 보네.
팍스그랩?
너 왜 아이디 바꿨어 왜? 그 이게 뭐냐면 대표적인 회사에서 기업 같은 데서 예, 그러니까 기업에서 굉장히 도난 사건이 많이 일어나. 그러니까 너네 아직 이제 학생이고 직장인인지 뭐- 직장인이 아니어서 그런지 이렇게 볼펜이나 이런 사무용품들이 특히 도난이 많이 일어나. 그러니까 직원들이 그러니까 임금이 내가 받는 임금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 그거를 이렇게 그냥 그런 걸로 채우는 거야. 그러니까 아, 이 펜, 이 펜 정도는 뭐 회사한테는 손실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회사나 뭐 화이 뭐야 막 수정 수정펜 막 이런 걸 그냥 다 훔쳐가는 걸 얘기하는 건데, 이게 이성보다 감정묘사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임금을 일부러 낮추는 실험을 한 거야. 그러니까 임금을 낮췄을 때 도난이 회사에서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가를 실험해봤는데, A라는 회사는 그러니까 되게 감정적으로 얘기한 거야. 내가 그대로 읽어줄게. A라는 회사가 어떻게 일단 종업원들 일부러 임금을 낮추는 실험을 한 거야. 그러니까 그대로 읽어주면 저희 회사를 운영하면서 개인적으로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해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의 주거래 대기업이 중요한 계약을 놓쳐서 저희도 당분간 힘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참, 함께 참고 이겨내야 합니다. 저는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끝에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그것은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다음 주부터 전 종업원의 임금을 십오 퍼센트 깡, 그러니까 줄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도 그리고 저에게도 이 공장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적용됩니다. 십오 퍼센트의 임금을 줄일 수만 있다면 해고도 필요 없고 임금 이외에 수당을 줄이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결정을 하기까지 무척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뿐입니다. 여러분은 나의 가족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여러분이 열심히 일한 대가를 빼앗는다고 생각하니 참으로 눈물을 앞을 가립니다. 그러나 앞으로 십 주 동안 서로 노력해서 이 난관을 헤쳐나가지 않으면 됩니다. 라고 이게 이제 A 회사에서 얘기한 거야. 얘는 이제 감정적으로 얘기한 거지.
헤쳐나가지 않으면 됩니다라고?
헤쳐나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B, B 공장에서는 이렇게 얘기한 거야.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비용을 줄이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불행하게도 지금 우리 공장이 그렇습니다. 괴로운 일이지만 사장님께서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모든 종업원의 임금을 십오 퍼센트 줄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에 주거래 대기업이 큰 계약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주제가 뭐야, 주제가?
물론 여러분도 오늘 심리학 강의야. 물론 여러분도 힘들겠지만 계약을 놓친 이, 이상 제조업에서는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질문이 있으면 대답하겠습니다. 다음 회의 때문에 바로 공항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두세 가지 질문 받겠습니다. 라고 굉장히 그냥 논리적으로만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A라는 회사는 되게 감정적으로 아 내가 진짜 미안하다. 너네들의 임금을 줄이는 게 너무 가슴이 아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고 B 회사는 아, 당연스럽게 우리 회사가 지금 어려우니까 임금을 당연히 줄여야 된다. 이렇게 그냥 이성, 논리적으로만 얘기한 거지. 그리고 이 C 회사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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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결국적으로 이제 도난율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 C 회사는 그냥 아무 얘기를 안 했어.
그냥 깎았어?
아니, 그러니까 그냥 깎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깎지 않은 상황을 나타내, 나타내는 거지.
어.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게 도난율이야, 이쪽이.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임금 인하 전, 그다음에 여기가 인하 중, 여기가 이제 다시 인하 후.
근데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임금 전에는 다 비슷비슷해. 그냥 A나 B나 C나 다 여기 있어. 근데 이제 놀라운 결과가 된 거야. 이 감정적으로 호소, 호소된 데는 물론 임금을 줄였기 때문에 도난율은 늘어났어. 근데 그러니까 C, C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야. 그냥 비슷해. 근데 B는 당연히 C보다는 이제 도난율이 올라갔지. 근데 이 밑으로 이렇게 다시 떨어지는 거야. 근데 아니 아니 이 잠깐만, 이 이성적인 게 이성적인 게 아니지. 그러니까 이 감정적으로 호소한 데가 이렇게 되는 거야, 도난율이. 높긴 높지만. 근데 이 B라는 회사는 도난율이 이렇게 상승했어. 이건 실험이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결국 사람은 내가 아무리 이성적이라고 하지만 그냥 듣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네 말이 맞아. 근데 좀 뭐 이쁘게 말해. 뭐 말, 말본세 좀 보소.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무리 이 사람이 논리적으로 얘기해도 재수없을 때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감성적으로 좋, 그러니까 내가 결과적으로 원하고 싶은 대답을 얻기 위해서는 그냥 이 사람한테 감정적으로 해주는 게 좋아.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히틀러가 제, 그, 제이의 세계대전을 일으- 일으킬 때 이렇게 얘기 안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히틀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유럽 국가들을 상, 유럽 국가들을 식민지로 삼으면 우리는 엄청난 이익을 얻으면서 노동력도 줄일 수 있고 호의호식하면 살 수 있다라고 대중을 설득했을까? 아니거든. 걔도 마찬가지로 이건 이성적인 거지. 아, 우리가 유럽을 침공해갖고 어? 땅을 먹으면 우리 국민들은 편하게 살 수 있어 라고 얘기하지 않고 히틀러도 마찬가지로 감정적으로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체결된 베르사유 조약이 너무 부당하다. 그러니까 이, 이, 이 조약은 독일 국민들을 완전히 무시했고, 어? 그들에게 복수해야 된다. 이렇게 감정적으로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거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 옛날에, 그러니까 팔십팔 년도에 그 미국의 대통령 선거를 할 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이슈가 없지만 그 사형을 하냐 마냐, 그러니까 사형 제도를 지지하느냐 지지하지 않느냐에 대해서 주카키스 대통령이랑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부시 아버지 있잖아. 그 부시 대통령이랑 이제 얘기하는데 부시는 사형 제도를 찬성하는 입장이었고 주카키스는 사형 제도를 반대하는 입장이었어. 근데 그때 티비에서 얘네들이 이제 그 한국에서도 뭐 청문회 같은 거 하잖아. 혹은 뭐 후보들 앞세워서 이제 뭐 여론조사 뭐 뭐 공약이나 이런 얘기 하잖아. 그러니까 그때 부시가 기선제압을 한 거야. 그러니까 부시는 내가 말했잖아. 즉 그 지지하는 입장이라고 사형제도를. 근데 부시가 주카키스한테 바로 그 얘기를 했어. 만약에 당신이 사랑하는 아내가 난폭하게 성폭행을 당했는데 그래도 다- 당신은 범인의 사형을 반대할 것이냐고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근데 주카키스가 굉장히 이성적으로 대답한 거지.
그래도 난 사형을 반대한다. 사형이 범죄를 억제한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다. 그리고 범인을 사형한다, 그러니까 범인을 사형에 처한다고 해서 내 아내가 살아 돌아오겠는가라고 굉장히 논리적으로 대답한 거야. 근데 국민들이 그걸 보고서는 주카키스가 그렇게 이성적으로 얘기하는 게 거짓말처럼 들리는 거지. 모순적으로. 아니 자기 아내가 어, 성폭행을 당하고 살해했는데도 사형제도를 반대해? 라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감정적인, 그러니까 사람은 아무리 자기가 뭐 논리적이라고 해도 기본적으로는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도, 그러니까 누군가, 그러니까 이거는 뭐 남자랑 여, 남녀 사이를 떠나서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성적인 거, 이건 그러니까 일할 때도 마찬가지야. 비즈니스 할 때 특히 뭐 비즈니스 할 때거나 뭐 조별 과제를 할 때거나 이럴 때도 이 논리적으로 애들을 설득하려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논리를 기반으로 감정으로 설득해야 돼. 특히 여자친구도 마찬가지야. 네 여자친구 기본적으로 특히 남자들이 이제 여자 자기 여자친구를 설득할 때 논리적으로 얘기 많이 하는데 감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좋아. 그러니까 여자들은 특히 감정의 동물이기도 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상황이 지금 이렇다. 그러니까 내가 뭐 힘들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해야 되지. 야, 나는 지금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논리적으로 여기 여자들한테 얘기해봤자 이해를 못해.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하이더의 균형 이론이야. 이게 균형 이론이 뭐냐면 일단 근데 이거는 되게 단순한 이론이야. 균형 이론이 이게 나가 있어. 크게 써야겠다. 나가 있고 여기에 이제 상, 상대가 있지. 그리고 여기 목적이 있는 거야. 목적. 근데 이게 이게 그러니까 내가 뭐 그러니까 이 사람의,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 뭐 요새 요새 유, 유명한 광고가 뭐냐? 요새 유명한 씨에프 뭐 있어? 요새 누구 나오지? 씨에프 누가 제일 많이 찍지? 여자 연예인들 중에 광고 많이 찍는 여자 연예인이 누구야 요새?
아유.
아이유? 그래, 아이유. 그러니까 내가 이게 플러스가 긍정의 관계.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고 호감이 있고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그다음에 마이너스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아, 저놈의 개새끼들. 아, 씨. 개새끼들 저 얼마나 시끄러워.
나 강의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이제 내가 상대가 아이유야.
개새끼들이라고 할 때.
내가 아이유를 좋아해. 그럼 플러스지. 나는 이제 좋아하니까 플러스 관계잖아. 근데 아이유가 대표적인 게 아니야, 여기 받침이 있어. 아이유가 예를 들어서 요새 아이유가 씨에프 뭐, 뭐 찍지?
스베누.
스베누? 아이유가 씨에프 스베누 찍어? 그거 말고 요새 아이유 씨에프 못 찍냐? 티비를 안 봐가지고 아이유가 뭘 찍었는지 모르겠네. 그냥 제일 기억에 남는 그 하라케케인가? 하라케케. 예를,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하라케케야? 이 목적이지, 목적. 목적이 하라케케인데 아이유가 광고에서만 하라케, 아이소이? 아이소이가 뭐야? 아니, 그러니까 아이소이가 뭐, 뭐 음료수야, 뭐 화장품이야, 뭐야, 아이소이가? 아, 화장품이야? 근데 예를 들어서 아이유가 아이소이가 좋다 그래. 어? 아이소이가 좋다 그래. 그럼 얘가 얘한테 긍정적인 거를 이렇게 막 광고에 내보내는 거잖아. 그러면 이때 예를 들어 나는 아이소이를 알지도 못했고 그냥 별로 관심이 없어. 화장품에 관심이 없는 상태야. 그럼 마이너스잖아. 근데 이게 플러스 상태가 돼야 균형 이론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마이너스 상태면은 이게 이제 불균형 이론인 거야. 내가 마이너스 상태가 되면 이제 인지 부조화가 일어나는 거지. 근데 인지 부조화가 뭐냐면, 그러니까 내가 심, 한마디로 그냥 내 마음이 불편한 상태야. 그러니까 내 신념이랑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이제 목적과 상이할 때. 왜, 왜, 자- 왜 자꾸 이렇게 땡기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이렇게, 그게 다르면은 이제 내가 불편해진 건데, 인지 부조화를 보통 해결하려면 내 신념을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아씨, 내가 나 이, 이거 아이소인가 뭔가 나 이거 진짜 옛날에 써봤는데 진짜 별로였는데 아이유가 저거 좋다고 하네. 아씨, 그냥 아이유에 대한 상태가 이게 마이너스로 바뀌면 이제 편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아이유만 좋다 그런 거야. 내가 이제 상대에 대한 그 뭐야, 내 신념을 바꾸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는 나는 그래도 아이유가 좋아. 아, 진짜 아이, 아이유가 아이소이 막 좋다고 하는데 나는 아 별론데? 그러면은 실제 상황을 사람이 달리 해석하는 능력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아 그냥 아이유가 좋다니까 그냥 이게 좋아 보이는 거지. 이제 아이소이가 좋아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인 건데 이게 이제 제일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게 씨에프에 쓰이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씨에프에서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지 뭐, 뭐 모르면은 그거를 써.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면. 그러니까 이게 왜 씨에프에서 그래서 많이 쓰이냐면 대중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씨에프를 찍잖아. 인기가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재밌다, 인기 있다, 호감 있다. 그게 그게 가장 기본적인 게 이거거든. 대중이 좋아해. 근데 내가 광고 광고주 입장이야. 내가 삼성전자야. 근데 인기 있는 배우를 쓰면 이 배우가 이제 당연히 삼성 광- 삼성전자랑은 이제 플러스 관계지, 좋다고 하니까. 근데 내가 뭐 김태희든 이영애든 뭐 원빈이든 유명한, 그러니까 호감도 있는 배우들이 많이 이걸 하는 게 나는 걔네들을 좋아하거든. 그러면 내가 아까 그랬잖아. 내가 삼성전자 삼성전자를 삼성전자를 내가 얘가 배우가 좋다 그래. 임수정이 막 삼성전자 좋다 그래. 옛날에 막 노트북 씨에프 찍을 때 막 그 뭐야? 그때 뭐였지? 하여튼 임수정이 씨에프 많이 찍었잖아. 난 좋다 그래. 난 임수정을 좋아해. 근데 임수정이 얘 좋다고 하니까 나도 삼성전자에 대한 그 노트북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씨에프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쓰이는 거. 근데 이게 씨에프에서만 쓰이냐? 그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은 일반적으로 뭐 낯선 사람이나 모르는 사람을 만날 때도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공감대를 찾고 싶어해. 그게 대표적인 게 이제 너네도 이제 군대 가면 느끼겠지만 혹은 대학교 가서도 느꼈을 거야. 대학교 가서 이제 대학교에서는 이제 이 지방 말고 다른 지방에서도 많이 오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나고 뭐 여기 여기 뭐 내 아, 이거 너무 여자만 얘기하니까 그냥 친한 친구가 있어. 남자애가 있어. 근데 내가 이 남자 이 남자애랑 친해, 친해지고 싶은데 같이 이제 공통점을 찾는 거야. 내가 이 남자를 좋아해. 근데 얘가 이 좋아하게 질려, 지려면 예를 들어서 내가 대전 출신이야. 아니 대구 출신이야. 근데 학교는 지금 서울로 다녀. 서울로 다녀. 근데 내가 고향이 대구야. 그럼 나는 이 대 여기 대구에 대한 이미지가 좋잖아. 내 고향이니까. 내, 내 이미지가 좋아. 근데 얘가 자기 대구 출신은 아닌데 막 자기 아버지가 대구 출신이라던가 뭐 자기 친가가 친가나 외가가 대구야. 그럼 얘도 대구를 좋아한단 말이야. 두 사람이 좋아하는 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될 확률이 적은 거야. 아, 얘도 대구를 좋아하니까 서로 공통점이 생기면 플러스가 될 확률이 높은 거지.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이 그러니까 인간이 그냥 그런 거야. 군대 갔을 때 군대 갔을 때 너 어디 출신이야? 너 고향이 어디야? 너 학교 어디 나왔어? 너 뭐 좋아해? 이런 거 물어보는 이유가 내가 얘랑 가까워지고 싶기 위해서는 이 공통점이 그러니까 서로 좋아하는 호감도가 있는 게 좋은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소개팅 할 때도 물어보는 거야. 너 당신 아 누구 씨는 뭐 취미가 뭐예요? 뭐 여, 여행 좋아하세요? 그, 그 여자가 뭐 여행 저 아 저 여행 좋아해요. 그러면 아 저도 여행 좋아하시는데 뭐 어디 갔어요? 이게 이게 되는 게 이 목적을 동일시해서 같이 호감도를 이끌어서 내가 너와의 관계를 좁히겠다 이런 거거든.
방금 여자 목소리 흉내낸 거예요?
여자 목소리 흉내 낸 거지. 왜 임마 왜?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건 내가 이걸 맞추기 위해서 얘가 보통 이거니까 나는 이거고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내가 아까 말했듯이 자신의 태도를 바꾸는 거. 아 그냥 제가 아 쟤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는 진짜 발라드만 좋아해. 발라드만 들어. 근데 이건 반대로지 이제. 내가 여기 발라드 발라드에 대해서 난 발라드가 진짜 좋아. 근데 내, 내 친구나 내 여자친구나 내 아는 지인이 아 얘는 발라드 아 발라드는 뭐 그냥 옛날 노래지. 그러니까 목적이 그러니까 내가 그냥 한국말로 쓴 건데 원래 오브젝트라고 표현해서 공통된 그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이거는 많이 바뀔 수 있지. 예를 들어서 진짜 내가 지금 말하는 것처럼 씨에프가 될 수도 있고 무슨 어 공통점 같은 거. 그렇지. 공통점. 그러니까 씨에프가 될 수도 있고 뭐 뭐 지금 말하는 것처럼 이 발라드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뭐 지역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과 나의 공통점을 찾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발라드만 좋아해. 발라드만 들어. 근데 내 여자친구나 혹은 내 친구가 아 발라드는 너무 옛날 노래지. 요새는 힙합을 들어야지 이러는 거야. 근데 나는 힙합을 싫어해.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발라드를 좋아하잖아. 얘가 힙합을 좋아하잖아. 그러면 이게 힙합이야. 그러면 내 여자친구가 힙합이 좋대. 그럼 얘는 플러스지. 난 힙합 진짜 싫어. 그러면 어떻게 이게 이제 어떻게 바뀌냐면 내가 얘랑 일단 난 여자친구니까 이게 좋잖아. 여- 그러니까 내가 여자친구든 뭐 내 내 친한 친구든 난 얘가 좋아. 근데 지금 이게 불 내가 플러스가 세 개거나 플러스가 하나여야 균형 균형 상태인 거잖아. 내 마음이 불편한 거야. 아, 난 쟤가 좋은데 내 여자친구가 좋은데 아, 쟨 내가 너무 싫어하는 힙합을 좋아해. 이 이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는 내 태도를 바꾸는 거야. 자신의 태도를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의 신념을 바꾸는 거야. 그래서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씨. 나는 그냥 너도 싫다. 나 힙합 진짜 싫어하는데 네가 힙합을 좋아하면 아 그냥 나도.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친한 사람들이랑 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나랑 얘랑 뭐 친했는데 이 친구가 맨날 뭐 돈을 빌려가서 뭐 안 갚어. 막 근데 난 그게 너무 싫은 거야. 그러면 그럴 때는 이제 이, 게 이렇게 바뀌는 거야. 나는 원래 저 친구를 좋았지만 그런 돈을 안 갚는 행위에 대해서 너무 싫은 거지. 그러면 내 행동을 바꾸는 거야. 아, 쟤, 쟤는 아, 쟤랑 이제 멀리 해야겠다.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신념을 바꾸는 거. 그게 아니면 그리고 이제 그게 아니면 그냥 나도 힙합을 좋아하는 거야. 이게 이게 대표적으로 내가 그래. 내, 나는 원래 좀 독특한 노래를 듣고 이런 걸 하려고 그러는데 나 원래 힙합을 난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내 여자친구가 그렇게 힙합을 좋아해. 힙합 좋아하고 막 특유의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 근데 나는 원래 노래도 많이 안 듣지만 내가 그걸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진짜 사람이 신기한 게 얘랑 싸우지 않기 위해서 내가 그 노래를 좋아하고 있다니까? 그 노래 한번 들어보고 아, 난 진짜 싫어하는데 맨날 힙합 좋아한다 하니까 들어보고 뭐 킹스턴 루지스카? 이런 거 좋아해. 그래갖고 내가 킹스턴 루지스카도 음악 들어보고 그게 내가 불편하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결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이 이거는 이제 인지 부조화에 대한 가장 단편적인 거. 인지 부조화에 대해서 가장 단편적인 건데 인지 부조화가 왜 생기냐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별개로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가장 균형적인 균형이론의 그러니까 가장 기본 모델, 그러니까 심리학의 기본 모델이고 인지부조화가 그런 너네 그런 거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좀 돈이 많이 드는 그러니까 비싼 물건을 살 때나 아니면 이 물건은 한 번 사면 한 진짜 오래 써야 돼. 한 오 년 쓰거나 삼 년 써야 돼. 이거거나 아니면 내가 그 제품을 잘 몰라. 아니면 상징적인 상징적인 물건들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어떤 옷을 사더라도 막 여기 막 십자가가 막 크게 그려져 있고 막, 막 히틀러 막 이게 이런 거 그려져 있고 그런 상징적인 물건을 살 때는 사람이 항상 고민을 한단 말이야. 근데 니네도 그런 경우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뭐 내가 컴퓨터를 샀는데 혹은 차, 자동차를 샀는데 사람이 컴퓨터를 살 때 그냥 아 저거 마, 저거 마음에 든다 해서 그렇게 사는 경우 없거든. 보통 컴퓨터를 사면은 이제 인터넷으로 많이 찾아보고 아 이건 사양이 어떻고 뭐가 좋고 디자인은 어떻고 이렇게 산단 말이야. 근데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해. 아 내가 이 컴퓨터 잘, 사, 잘 샀나? 그러니까 다른 것 다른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경우도 있어. 그 상태가 이제 인지 부조화인데 그래서 이제 기업들이 쓰는 그 방법이 이미 산 사람들한테 당신은 물건을 잘 샀다는 막 디엠이나 이런 걸 보내는 거야. 그리고 이벤트, 그 물건을 함으로써 뭐 이벤트를 할 수 있게 하고, 뭐 이 물건을 사면서 뭐 에이에스를 해주는 것도 마찬가지고, 특히 자, 그게 대표적인 게 자동차야. 자동차는 다 들어가잖아. 고가에 쉽게 결정 못하고, 한 번 타면 오래 타고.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들은 차를 딱 구매하고 나면 당신은 차를 잘 샀다고 계속 이렇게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이 기능은 뭐가 있고, 그러니까 뭐, 뭐가 좋고 이런 거를 계속 보내는 거야. 그러면 사람은 아 그래 이런 게 있었지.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이 불편하니까 차를 바꾸는 게 아니라 이미 산 거기 때문에 내 신념을 바꿔버려. 아 그래. 에이 나 원래 검은색 좋아했지만 그래도 이 사람 말 들으니까 뭐 흰색도 괜찮은 것 같네. 이러면서 그냥 내 신념을 바꿔버려. 그러니까 인지부조화가 그런 거 있는데 오늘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을 만날 때 그러니까 이성보다는 감정적으로 사람을 대하는 게 그러니까 설득의 효과가 좋아. 그러니까 그게 뭐 여자가 됐든 설득의 효과가 좋고 그렇다고 아예 비논리라 비논리여야 된다는 건 아니고 그리고 하이더의 균형 이론은 이거는 나도 모르게 일상생활에 많이 쓰는 거야 사람들이. 그 물건에 대해서 특히 그러니까 제일 심한 건 이제 물건에 대해서지. 뭐 너 누구 좋아 뭐 혹은 어떤 물건 좋아. 게임도 마찬가지고 롤도 나는 내 친구가 좋은데 씨발 내 친구가 롤을 존나 해.
난 롤이 싫어. 씨발 왜 왠지 롤 하면 막 빠질 것 같고. 그러면 씨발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내가 그 내가 롤을 하던가 시작을 해서 그냥 이 친구랑 관계를 유지하던가 아니면 그냥 내가 이 친구랑 관계를 끊는 거지. 그냥 넌 롤 해라. 난 공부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인 이런 게 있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솔직히 알고 모르고가 중요하진 않지. 그러니까 사람은 그냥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근데 왜 그러는지는 아는 게 그리고 이런 게 사회적으로 많이 쓰이니까 혹은 뭐 응용을 따, 응용을 해서 내가 이용할 수도 있어 진짜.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 그러니까 사기도 대표적인 게 그런 거고, 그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 인간의 심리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거든. 그 그것도 다 이론으로 설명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오늘은 첫날이라 아 내가 회사도 늦게 끝나고 준비도 많이 못 해갖고 일단 요 정도에서 끝나고.